안녕하세요, 익스트림 또라이 익또입니다. 오늘은 웰팍에서 salomon 팀 사이에 껴가지고 augment 타기. <laughs> 아, 뭐 이거 salomon 팀에 꼽사리 낀 어그먼트네. 다 파랭인데 혼자 하얗네요. 아, 대표님 연락주세요. <laughs> 이거 다 온요네 입었는데 나만 글렌을 입었네. <laughs> 나 뭐 왕따놀이야 뭐야 오늘. 대표님들 연락주세요. 뒤에 넘어졌는데 왜 혼자 내려가세요? 저희 버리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거기서 왜 넘어져요 근데?
앞에 따라가려다가.
<laughs>
아, 무슨 소리야. 핑계 대지 마. 아니,
핑계쟁이!
내가 잘못했다. 내가 너 쫓아가려고 훅 가다가 엉킨 거지.
아, 부끄러워. <laughs>
아, 솔직히 괜찮나? 분명히 부딪혔을 텐데. <laughs>